예, 그 다음에 내려가서 이제 우리 직업론 우리가 뭐 훈련을 많이 했죠, 그죠? 우리가 직업론, 예, 관인상생이 되어 있는 것에서 대체로 그 구조물을 선후관계, 강약관계, 있고 없고 관계, 유무관계 이런 것들을 따져가지고, 예, 아, 이런 분야의 조직사회 이런 식으로 우리가 쭉 연습을 많이 해봤죠, 그죠? 예. 그래서 이제 비빔밥들이 이제 결국 이제 우리 직업론에 가면은 막 이것저것 다 막 뒤섞여 있죠. 이 팔자도 뭐냐면은 일단 관성의 세력이 있어서 폼은 난다, 그죠? 예, 그래서 기본적으로 조직 중심을 가면 좋은데 편관의 정관 투출이라 격탁. 그러니까 명암의 변색 요소다 이 말이죠. 예. 그 다음에 인성과 좀 떨어져 있으면 없는 사람보다는 훨씬 좋아요. 좋은데 떨어져 있으면 조직사회 활동의 불안 요소. 그죠? 지속적인 조직사회 생활의 불안 요소인데, 이분이 그 IMF 때, 예, 팔자에 뭘 가지고 있어요? 이 범 있고 뱀 있으면 무장한 사람이라는 뜻이잖아요. 예, 거기서 뭘 하느냐면은 그 구조조정할 때 밑에 사람을 전부 구조조정해요. 쫙 다 하고 그 조직태에서 당신은 머물러 있으시오 했는데 나는 도저히 이 피 묻은 손으로 내가 이 조직에 남아있을 수 없어. 그래서 조직을 그만둔다고 해요. 그래서 이 뭐냐, 범민자, 뱀사자라는 것이 이제 권력성, 속성을 어느 정도 가지게 되는 별로성, 그 직업 환경의 조건을 말하고 있는 거죠. 예. 뒷날에는 뭐냐면 무기가 뭡니까? 여기도 만약에 형은 있죠, 그죠? 예, 형은 있긴 한데 무엇끼리 인성 중심이죠, 그죠? 그래서 인성 중심이라는 것은 문서, 자격, 뭐 인허가 또는 임대 중심의 어떤 그 금전활동 환경이 되겠죠. 그래서 임대 중심에서 그 형이 있다는 것은 인간을 좀 수술하는 거니까, 수술하고 고치는 게 뭐냐면 의료적인 게 약간씩 섞이는 거예요. 예를 들면 오물을 제거하는 목욕, 그죠? 병균 세균을 제거하잖아요, 그죠? 그게 의료적인 거다, 이렇게 목욕이. <laughs> 그 다음에 힘없는 놈을 다시 일발 이렇게 세워주는 게 뭐예요? 숙박. 그 다음에 숙박업. 예, 예. 그 다음에 뭐예요? 예, 도저히 스트레스 받아가 막 열받아 있는 거 약물로서 꼬시는 게 뭐예요? 유흥.
술. 술이 약이란 말이에요, 술이. 그래서 그런 쪽에 일을 쫓아간다면 성공할 건데, 이 양반이 어찌하느냐면 99년도에 2000, 2001, 2002, 2003 이때가 뭐예요? 식신이 입묘해버리죠. 또는 상관도 입묘해버리죠. 재근이 말라버리죠. 그래가지고 이때 뭘 하느냐면은 그 프랜차이즈, 그 뭐예요? 음식 프랜차이즈를 만들어가지고 총본부를 하면서 프랜차이즈를 내주는 사업에 가담이 되는 거예요. 이 본부도 장사가 안 돼 죽는 거라. 그럼 그런 정도 규모를 하려면 돈이 얼마나 엎어지겠습니까? 많이 엎어지겠죠. 결국 무엇을 썼기 때문에 분을 따르지 않고 식신이 없는데 뭐예요? 상관에서는 커피, 술, 아이스크림, 빵 이런 것처럼 뭐예요? 부가가치가 높거나 먹는 사람 안 먹는 사람 있는 그런 속성의 음식을 다루었더라면 근근히 체면 유지했을 것이다. 왜? 가수가 노래를 불렀으니까. 근데 그것도 아니고 식신을 썼단 말이에요. 없는 걸 쓰는 데다가 운까지는 안 좋잖아요.